다시 시작. 난 유패라고 함.
아니지. 제대로 섞자, 이 새끼야. 끈, 끈, 끊어.
어?
끊어.
끊었어.
꺼.
닥쳐. 어, 뭐.
다시 하지, 이거.
한마디로 귀찮다고 하지.
제대로 섞어야 되는데. 무사님 패 잘 말린다고.
아, 그래?
오히려 내가 좋은 거잖아.
어, 그렇지.
너한테 좋지. 기양. 뭐, 아니.
노래 나주리.
괜찮아? 이렇게 시간 끌어도?
뭐 상관없어. 알고 보니까 이십 분은 못 찍는 게 아니라 얘가 오- 인코딩이 더 길어진 것 뿐이더라고.
음,
그래서 길어서 못 올림?
아니, 길어서 내 핸드폰이 약간 문제가 돼. <laughs> 내 핸드폰이 할 수가 없어, 뭘.
몰라.
그래서 십 분씩 끊는 거임.
음.
역시 너의 휴대폰은 응, 응.
닥쳐.
아, 뭘 또 빼먹으려고 그런 건 아니겠지?
밑에서 섞지 마, 이 새끼야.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laughs>
라이프나 초기화하죠.
오케이.
할 때마다 라이프 초기화하죠 해. 엠씨라는 놈이 뭐 하는, 아니, 엠씨가 아니고.
아, 맨날 깜빡함.
엠씨?
뭐 이 새끼야?
<laughs> 엠씨 조석.
너 먼저 해.
하지마.
<laughs> 미안.
드러나거라.
어, 뭐가 나오는지.
음.
음.
패를 보여, 패 보여주고 이렇게 넘기게 해볼까?
한번 해봐.
싫어, 그건 다음 판부터.
헤헤헤.
일본 영상도 다오 패가 말렸어. <laughs> 엔드? 태풍 나와라!
<laughs>
젠장. 어, 태풍 나와라! <laughs> 태풍 나와라!
<laughs>
태풍 나와라! 젠장.
안 나옴. 축.
젠장.
여기서 뭘 가져올까요? 베티 스페이스.
태풍, 태풍 나와라! 아,
욕경. 신규. 아니, 경고. 신규? 뭘.
음,
신의 경, 신의 경고. 어, 이렇게 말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겠군. 해명치 이거 더 이상 높이면 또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내가 이렇게 찍어가지고.
그렇군. 소환하면 뭐가 날라올 것 같아. 일단 쇼칸! 뭐 없네.
음,
다행이군.
아, 있나요?
음.
공격하면 왠지 안전지대 걸 것 같은 느낌 뭐지?
기분 탓.
어...
봐봐, 이렇게 침묵의 시간이 있다니까. 이럴 때 노래 떼우는 거야. <laughs>
공격.
받을게요. <laughs>
몇이냐?
몰라, 많아.
나 여기서도 안 보여? 천구백. 그래, 갑자기 좋은 생각이 났어. 이거 화면에 갑자기 넓게, 넓게 해가지고 하면 안 되는구나.
엔드.
죄송합니다.
하지마.
나랑 똑같네, 지금. <laughs> 내장.
그냥 이렇게 보여주지 뭐. <laughs> 그냥 이렇게 보여주지 뭐.
아, 보여주지마. 판을 가리잖아.
걱정 마. 얘네 가려도 돼.
사이클.
<laughs> 어, 사이클론 뭘 파괴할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체인. 어, 이거.
사이클론.
음,
<laughs> 왜 다 한 번씩 보는 거야?
잘 고르는군.
어, 강탈.
시크릿을 잘 골라. 아니, 못 골랐어.
오,
나머지 게 더 좋아.
아, 그치?
그냥 해준 거야, 임마.
아니!
오, 헤르키오.
아니, 이런 사기적인. 따단!
헐.
<laughs> 삼천팔백이다, 공격력은. 몇 데미지야? 귀찮다, 계산.
얘 또 오십 있어! <laughs> 삼천팔백이라고?
어.
삼천팔백이면 천팔백오십.
천팔백오십.
다행히 계산 빠른 놈이 있어서 다행이군. 근데 믿어도 되는겨.
<laughs>
엔.
엔드인가? 아, 이 새끼.
어,
이 end phase의 효과가 좋아. 아, 이걸 안 썼어, 예전에.
음.
지금 드디어 터득을 했지. End phase에 걸렸을 때, 뭐 하는 짓이야?
미카즈치. 미카즈치. 오.
무사신 하나를 패로 가져올 수 있다.
저 이거 새로 샀어요. 아연 가서 샀거든요.
아, 그래요.
경험하는 무사신?
할 게 없어서 그런 거다 보여주세요. <laughs>
경험하는 무사신 갖고 올게.
이게 인터넷으로는 칠천오백 원인데 아연에서는 육천 원에
닥치세요. 닥쳐! 그만해! <laughs> 하지마!
자, 여기 섞어줘.
팔아요.
팍팍. 내가 섞을게. 버리다.
아, 넌 팔이 너무 크게 보여. 손이 그렇게 너무 크게 보이잖아. 아니네.
어.
천오백 원 싸게 샀어요.
아, 그래요.
짜장.
아, 그래요. 사타나 참아주세요.
내 턴 들어오.
너 때문에 듀얼에 방해해야 되잖아.
공격. 맞냐?
이렇게 가끔씩 카드를 소개하는 것도 좋은 거야.
아니, 맞냐고.
어, 맞냐고.
맞냐고.
어?
맞냐고.
음, 맞아.
맞아?
Turn end.
아이고, 벨즈 불쌍하구나, 벨즈. 옛날 내가 엄청 싫어했긴 했지만.
아니!
또 나왔어?
아니! 아니, 저 새끼. 아니, 이걸 쓰면 번박하면 쓸 것 같고, 그러면 이걸 해주지. 똑같은 걸 해주지. 패로 가져온다.
음,
아니, stash 버린다. 똑같은 데미지를 받지, 아까랑.
천팔백오십인가? <laughs> 똑같은 데미지면 천팔백오십인데.
맞구나.
엔드.
천팔백오십이. Draw. 아, end phase.
와, 오백 남았어!
음?
End phase에 가져와, 또.
가져오고 버리지.
아니, 그거 아니야.
아닌가? 아, 그런가?
이거 미카즈치는
어,
어.
자신 패에서 무사신 버려졌을 때 end phase에 무사신이 안 붙은 마법함수 갖고 와.
발동할 거야, 이거?
갖고 오는 거라고.
갖고 오는 거야.
지금 발동 못해. 제외된 게 없어.
맞아.
그 내 턴이라 또 드로우를 하지.
되는데.
유유시를 소환하지.
음,
공격하면 천기가 올 것이요. 뭘 하시오? 공격.
음,
끝나. 힘내.
아니야, 막을 수 있는 게 있을 거야. 난 그렇게 믿어.
없어. <laughs> 그딴 거 없어.
영상 길이가, 영상 길이를, 영상 길이를, <laughs> 영상 길이를.
그걸 왜 쓰는 거야? 세트한 거. 존나 무서워.
안 돼. 오 분밖에 못 찍었어. <laughs>
어, 어, 끝.
대단하구먼. 영 대 이로 끝나다니.
수고하셨습니다.
음?
그래, 네 아까 전에 했던 거나 합시다. 뭐랑 샀다 샀다고. 이거?
어,
아, 이거 중고로 더 싸.
그래, 다시 한번 소개해봐. 소개해보거라, 블랙오브시콘을. 어떻게 샀다고?
아, 아연 가사요?
아이언 가서
어, 육천 원에 샀어요.
그게 뭐가 중요해. 빨리 꺼내.
육천 원에 샀어?
음,
아이, 아이 그래, 기뻐요?
어, 그래.
기뻐요? 엄청 기뻐요?
근데 한 번도 안 써봤어.
네.
<laughs> 한 번도 안 써봤어. 불쌍해.
네, 이거는 의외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서 괜찮아요.
그래. 음, 그래.
이렇게 무사신기가 이겼다는 그러한 얘기 끝.
뭐? 끝. 어, 난 끝 진작 했어.
해. 끝.
어, 어.
해.
그렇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laughs> 왜 갑자기 일본어야?
<laughs>
아이고.
아까.